네, 신세종FC 대 가리온FC 5060 친선전을 보고 계십니다.
야, 엄청
예, 김강중, 김근수 선수에게 연결했고요. 스피드 좋습니다. 김근수. 네, 오늘 컨디션이 좋아 보입니다. 김근수 오늘 몸이 가벼운데요. 네, 일단은 뒤로 했고요. 전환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조병무 미들을 거쳐서 전환 한번. 네, 좋습니다. 아이고, 네, 약간 짧았고요. 아, 영리한 패스였군요. 정영평, 신덕영, 10까지는 연결이 안 됐네요. 골키퍼. 네, 빈 곳으로 줬고요. 약간 타이밍이 늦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한번 전환하면 좋겠네요. 신세종. 네, 가운데도 좋고요. 네, 전환으로 일단은 선택을 했고, 네, 좋습니다. 전환. 다시 조병무 센터백을 맡고 있는, 네, 골키퍼까지 사이드백 신현원. 좋습니다. 좋은 태도를 갖고, 네, 좋습니다. 부드럽게 연결이 됐고요. 네.
재작년에도 참 40대
한번 가리온 한번 공격을 보겠습니다. 롱 패스가 이어졌고요. 네. 김영갑, 정영평, 김근수까지 연결됐고, 네, 다시 네, 개인기로 세 선수를 지금 지켰습니다. 한 번에. 예, 김근수 선수까지 연결이 됐는데 신덕영 선수까지 연결이 안 됐네요. 예, 가리온 우리 선배님들은 아기자기한 조직력, 오밀조밀한 패스에 의한 그런 조직력이 우수한 팀이죠. 한 20년 이상 발을 맞췄기 때문에 조직력이 좋습니다.
네, 정영평 다시 신현원. 네. 아, 네네. 이번은 오, 제이영님 롱킥이 특기죠, 우리 승만 형님. 오, 정영편 형님까지 연결이 됐고, 김광종. 아, 개인기를 제꼈어요. 우와, 이야, 개인기로 한 명 골키퍼를 제끼고. 궁금하시죠? 어떻게 생기신 분인가? 이렇게 생기셨습니다. 약간 이마가 추워 보입니다. 예, 이마가 약간 추워 보이는 우리 김광종. 오늘 부심을 보고 있는, 예, 양희관. 네, 차부한, 예, 이재정 형님 보고 계십니다.
이 새끼들도 활성화 시키려면 저기에서 해야지. 작년만 저기 하고 올해는 다시 시작하면.
원터치 패스 좋았습니다. 아, 네네. 예, 약간 공간 패스가 이루어졌으면 좋았을 뻔했습니다. 네. 오. 네, 롱킥을 잘하는 우리 성명덕 선배님. 일단은 뒤로 내렸고요. 오늘 김근수 선수 몸이 가볍습니다. 일단은 수비가 걷어냈고요. 정영평. 아, 슛인데 약간 빗나갔습니다. 약간 아쉽게 약간 한 4m 정도 벗어났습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온라인을 맞춰서 다음에는 정확한 슛이 득점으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선배님들 아기자기한 저런 패스를 잘합니다. 2대1 패스도 잘하시고. 네, 신현원 사이드백이, 예, 오버래핑 공격까지 가담을 했고요. 아, 상대편에 패스를 올렸는데 반대편에 공격수가 안 들어왔습니다. 고광열, 가리온에서는 제일 막내인 68년 고광열 선배님.
네, 포백을 수비를 구성한 가리온 미들. 네. 아, 연결. 부심은 업사이드를 길을 올렸다가 내렸습니다. 네, 부드럽게 연결됐고요. 조영평 다시 박승만 롱킥에, 네, 롱킥을 잘하는데, 아, 네네. 롱킥을 잘하는데 이번엔 걸렸습니다. 그만해. 아, 좋습니다. 업사이드 아닙니다. 업사이드 아닙니다. 아, 네네. 연결이. 정영편 한 5, 6명을 지금, 예, 제끼고 패스 줄 곳이, 예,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김광중 형님 코너킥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올렸습니다. 아이고, 너무 줌이 됐네요. 오! 아, 박승만 형님 호날두가 마치 빙의했던 것 같습니다. 잠깐. 네, 아, 득점으로 해주셨으면 정말 멋있는 슛이 됐는데 너무 아쉽네요. 작품이 나올 뻔했는데 반대편이 있는데요. 예, 김영갑. 아이고, 아, 광중이 형님 살짝 어제 간밤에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발재간이 좋으신 8번 선배님 연결이 됐고요. 예, 저렇게 돌리지 말고, 예, 뒤로 볼을 내리는 것도 좋습니다. 시야 확보가 된 수비가 롱킥으로 연결할 수도 있고요. 자, 우리 예, 조금 미들 수비 같이 올렸으면 좋겠네요. 네. 아, 좋은 패스입니다. 아, 저기서 연결까지는 안 됐습니다. 조병무, 김광중, 신덕영.
슛 타임까지 가져가질 못했네요. 가리온 공격 한번 보겠습니다. 미들에서 공격진까지 연결됐고요. 옵사이드 아닙니다. 옵사이드 아닙니다. 조병무, 박규철, 아우, 골입니다. 골. 이야, 고광열 선배님.
아니, 너 오늘 출근 안 했어?
점심 축구에 열정적으로 나오고 계신 고광열 선배님. 네, 매우 흡족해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래도 출근을 해야지.
점심 축구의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